아무것도 안 해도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왜 아무것도 안 했을 때 행복하고 싶어요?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면은 되잖아요. 예, 아무것도 안 하고도 행복하고 싶다는 거는 지금 행복의 기준이 내 생각에는 기분 좋다 뭐 이런 것인 것 같은데 그거는 뭔가 욕심 아닐까요? 진화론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아닐 수도 있죠. 분명히 아닐 수도 있죠. 과학의 백 퍼센트는 아무것도 없어요. 과학에는, 과학은 백 퍼센트는 아무것도 없어요. 백 퍼센트로 말하면은 그건 사이비예요. 그리고 진화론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는데 진화 심리학은 증명할 수 없거든요. 내가 뭐 이러고 이러고 싶은 거는 결국에는 번식하고 싶어서고 결국에는 생존을 위해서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석은 하지만 그건 해석일 뿐이고 그거를 검증할 수가 없잖아요. 진화 심리학은 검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과학이 아니에요. 엄밀히. 과학을 어떻게 정의하냐면은 그 칼 포퍼가 과학을 이렇게 정했거든요. 반증 가능한 것. 반증 가능한 게 과학이다. 그게 뭐냐, 무슨 말이냐면은 세상에 저 하늘에 신이 있다. 세상에 신이 있다 라고 말하면은 그건 과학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건 반증할 수 없으니까. 신이 없다고 절대 증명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과학이 아니다. 근데 이 뭐 물은 물의 분자는 뭐 A, 수소 두 개, 산소 하나다. 이거는 반증할 수 있죠. 수소 두 개, 산소, 산소 하나, 산소 하나가 아니면은 아닌 거죠. 그런 거는 과학이다. 이렇게. 그래서 진화심리학은 과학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진화심리학자들이 좀 싫어할 수 있거든요. 근데 나는 그거 과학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면 증명할 수 없잖아, 절대. 걱정도 제목을 하셨는데 만약 건강 걱정이 있어 그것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이 운동일 때 운동이 행복하지 않다면 어떡하나요? <laughs> 진짜로 행복하고 싶어, 행복해지고 싶으신가 보네. 사오일삼삼 님이 되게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네. 운동일 때 운동이 행복하지 않다면 그러면은 선택을 해야죠. 그게 유일한 방법인데 그걸 하기 싫으면은 그 내가 건강하지 않다고, 않다는 걸 받아들여야죠. 운동도 하기 싫으면서 건강 걱정 때문에 불행해 하는 거는 진짜 자기 탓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이고 괜찮아야죠. 아, 나는 운동을 하기 싫으니까 건강이 안 좋은 것도 그냥 받아들이겠다 하고 사, 살면은 그 다음, 그 다음부터는 문제가 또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또 행복해질 수 있어요. 오감 중 하나만 없애야 한다면 뭘 버리실 건가요? 진짜 눈은 절대 안 버릴 것 같고, 인간은 눈에 되게 많이 의존하잖아요. 눈은 절대 안 버릴 것 같고, 하, 후각을 버리면 미각이, 미각이 같이 잃잖아. 아, 근데 소리는 음악 때문에 소리는 꼭 들어야 되는데. 아, 생각 안 할래. 이런 거 스트레스 받아. 실제로 일어날 것도 아닌데 <laughs> 생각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생각 안 할래. 사랑도 배울 수 있냐고요? 사랑은 배우는 게 아니라 깨닫는 것 같아요. 이 세상이 방금 막 만들어졌다는 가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사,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의 기억은 모두 다 심어진 걸 수도 있다. 나는 사실 오늘부터 태어나서 사는 걸 수도 있다. 오늘 내가 잠잘 때 기억을 모두 다 기억을 다 심어가지고 오늘부터 사는 걸 수도 있다. 그쵸?
근데 검증할 수 없죠. 외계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외계인 근데 지, 진짜 만나고 싶다. 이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지. 외계인 무조건 있습니다. 외계인 무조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둘 다 다 그것도 에고가 시킨 거야. 에고. 자아가 시킨 거야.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건 자아뿐이야. 왜냐면은 아무런 증거가 없는데 무리하게 그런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외계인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것밖에 없어요. 정답은. 살면서 결국 받아들여야 하는 게 대부분인 건가요? 라고 물어보는데 더 정확히 말하면 뭔지 알아요? 예, 받아들일 게 없어요. 받아들일 게 없어요. 뭘 받아들여? 만약에 내가 어디가 암에 걸렸어. 이걸 받아들여? 아니면은 그냥 그런 거예요. 그 뭐 받아들이고 말고가 없잖아요. 그냥 세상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요? 그냥 세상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다. 이게 받아들이고 말고도 없다. 동성애자가 이 세상에 있대. 이걸 제가 아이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걸 아이들한테 받아들이라고 해야 되죠? 받아들이고 말고 없어. 그냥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지. 일본맨님 말씀 너무 좋아요. 제 주변인한테 이런 얘기하면 제발 현실에 살라고 그래요. 그, 그분들한테 그 말해주세요. 이게 현실이라고. 너네가 가상의 세계에 사는 거라고. 이게 현실에 대한 얘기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지미님이 수십억 년에 걸쳐 미생물 박테리아에서 시작해서 인간으로 진화한 게 믿겨지시나요? <laughs> 아, 지미님은 말 믿, 믿기지 않나 보다. 잘. 자꾸 믿겨지지, 수십억 년에 걸쳐 그렇게 된 게 믿기냐고 물어보네. 에, 뭐 믿어야죠 어떡해요. 그럼 그렇다는데 뭐 믿어야죠 어떡해요. 내가 과학적으로 그걸 반증할 수 없는 이상 믿어야죠. 일본강님은 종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이 저런 바람이 있구나, 저런 욕구가 있구나, 저기에 기대고 싶어 하는구나. 전생이 있다면 일본강님은 전생에 뭐, 무엇이었을 것 같아요? 음... 전생이 있다면 나는 난 뭐였을까? 뭔가 인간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불나방. 나 불나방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불, 불빛만 보면 그렇게 좋아서 날뛰거든요. 아, 불빛만 보면은 막 거의 다가가고 싶어하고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아, 나 전생에 불나방이었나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그냥 지나가다가도 아파트에 불빛 켜져 있으면은 랜덤하게 불 켜져 있어서 어, 저 아파트 불빛 한번 들어가서 보고 싶다 막 이러고. 전생에 나의 몸을 구성했던 원자들이 현, 현생에 내 몸을 구성하는 거 아닐까요? <clears throat> 알 수 없다, 없, 알 수 없다니까요? 이거 누가 어떻게 알아? 전생에 내 몸을 구성했던 원자들이 현생에 내 몸을 구성하는지 어떻게 알아? 과학적인 건 이것만 말할 수 있지. 내 몸을 구성하는 원자들은 거의 대부분이 수많은 별들에서 왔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원자 중에 뭐 탄소, 철, 산소, C, H, N, 질소, O, 산소, P, 황, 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걔네들 거의 대부분이 다 별에서 왔거든요. 별이 만들어야 돼요. 별이 융합을 핵융합해서 더 무거운 원자 만들고 해서 와야 되거든요. 근데 무거운 원자 만들 때도 한계가 있어요. 더 무겁게 만드는 게. 근데 이거를 언제 더 무거운 원자 만들 수 있는지 알아요? 그거는 그 별이 수명이 다해가지고 마지막에 대폭발할 때 그때 더 무거운 원자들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때 자기가 만든 걸 다 우주에 흩뿌려, 흩뿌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뭐 탄소, 질소, 산소 막 이런 애들 엄청 많이 쌓였잖아요.
그거 싹 다 다른 수많은 별들에서 온 거예요. 그것도 우리 태양에서 온 것도 아니야. 우리 태양은 만들어봤자 헬륨밖에 못 만들걸요? 근데 훨씬 무거운, 훨씬 커다란 엄청나게 많은 저 멀리 있는 별들이 수억 년에 걸쳐가지고 하나씩 짜내가지고 만든 게 우리를, 우리 몸을 구성하는 원자예요. 그게 훨씬 더 신기하지 않아요? 전생에서부터 현생으로 이어진다는 생각보다? 요즘 출산율 대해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진짜 질문이 되게 많네 오늘. 되게 기분 좋다. 요즘 출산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이게 출산율이 우리나라 개인적인 입장으로 보면은 되게 경제적으로 안 좋은 소식이잖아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지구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은 현상이거든요. 이 왜냐면은 사람들의 인구가 줄어야 세상이 살 수가 있어가지고, 세상이라 하면은 지구가 산다는 게 아니고, 지구는 우리가 망하든 아니든 잘 살 텐데 지구가 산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 안 죽고 살려면은 사람이 없어야 돼요. 자원도 부족해, 지구온난화도 빡세, 환, 환경 다 망가져. 지금 이대로 가다가 진짜 다 죽거든요, 진짜로. <laughs> 아, 그러면은 무속인들이나 외계인들을 채널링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일한다고 생각해요. 일하시는구나, 돈 버시는구나. 그게 막 하찮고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냥 일하시는구나. 이 세상은 다 우연인가요? 우연히 지구에서 생명, 생물이 생겨날 조건이 되어서 지금의 우리가 있고. 그쵸. 우연을 뭘로 정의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모든 건 다 우연이거든요. 그러니까 우연이라는 거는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면 다 우연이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천재일 때 천재라는 표현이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모든 건 우연이니까 우연이라는 표현이 어울리지 않아. 우연이라는 건 없어. 일광이 저는 생각이 더 많을수록 더 불행한 것 같습니다. 단순히, 단순하면 행복하지 않을까요? 어, 아, 맞는 말이에요. 생각이 많을수록 대부분 거의 다 불행해질 거예요. 왜냐면은 생각이 많다는 거는 그 생각에 갇혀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 실제 세상은 생각 속에 존재하지 않아요. 바깥에 존재하지. 생각 바깥에 진짜 세상이 존재하지 세, 뭐 우리 머릿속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많, 많으면은 불행해지기가 쉬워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느껴봐요 한번. 일광님은 만약 지금 이 순간 만 오 세 이하 아이들 빼고 모든 사람이 사라지게 됐는데 인류 대표로 일광님에게 후손에게, 후손들에게 남길 단 한 가지 지식을 정해달라면 뭘, 뭘 전하실 건가요? 저는 이거요. 모든 건 상호작용이다. 생각 없이 세상을 보는 법 모르겠어요? 하, 그게 저도 그 방법을 모르겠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거든요. 그리고 그게 힘들, 힘들다는 것도 무슨 말인지 알고. 근데 세상을 생각 없이 세상을 보는 것만큼 쉬운 게 없다는 걸 깨달으면 되는데, 왜냐면은 여러분 생각해봐요. 물구나무 서서 걸어가는 게 쉬워요? 아니면 그냥 걸어가는 게 쉬워요? 물구나무 서서 가만히 있는 게 쉬워요? 아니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쉬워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훨씬 쉽잖아요.
그런 것처럼 생각 없이 세상을 보는 법도 똑같거든요. 똑같이 쉬운 건데 이게 우리는 한 번도 이 물구나무에서 내려와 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내려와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뭔가 그래서 명상이 필요한 거 아닐까? 그거를 강제로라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명상을 하는 거 아닐까? 한 명상해봐요. 남자분이 더 많이 실천하는 이유? 이 과학 자체가 남자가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요. 남, 과학 자체가. 그리고 말하는 사람이 잘생기면 잘생길수록 여자가 많을 텐데 팔 대 이라는 게 많은 걸 말해주죠. 긱블에 찬우라는, 지금은 지금 군생활 중이지만 찬우라는 긱블 씨이오가 있었어요. 근데 걔가 진짜 아이돌처럼 뭔가 잘생긴 애거든요. 걔랑 과학쿠키랑 대화를 하, 했어요. 걔가 과학쿠키한테 말했어요. 형, 저 남녀 성비가 너무 달라가지고 고민이에요. 그래서 과학쿠키가 어, 나돈데 너, 너 성비 몇인데? 해가지고 긱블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 성비 육 대 사예요. 남자가 육, 여자가 사. <laughs> 과학쿠키가 야, 나는 구십사 대 육이야. 나는 구십사 대 육이야. <laughs> 육 대 사가 구십사 대 육, 육한테 그 고민 상담을 하고 있어. 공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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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결국은 다 답은 똑같은데, 이 자기 스스로 완전하지, 완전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니까 공허하고 외롭고 그런 건데, 나 자체가 전혀 결핍 없이 완전하다는 것만 알면은 공허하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을 텐데. 음, 사람들 많이 만나봐요. 어, 무조건 사람들 많이 만나봐. 이게 그 사람을 만나, 많이 만나지 않는다는 거는 저는 그냥 순수하게 그냥 나 혼자 있는 게 좋은 게 아닌데 외롭고 공허한데 사람을 많이 만나지 않는다는 말은 저는 그거 같거든요. 이 사람을 뭔가 자기의 어떤 이득이 되고 막 이런 걸 계산하고 판단을 하니까 사람을 가리다 보니까 사람을 안 만나는 게 아닌가. 그리고 그 사람뿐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이랑 놀 때 들였던 시간, 이 시간도 이게 무슨 의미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무엇이든 효율적으로 생각하고 어떤 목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사람이랑 만나는 것도 안 하고 노는 것도 안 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세상에 진짜 좋은 사람 많아요. 나쁜 사람은 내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경우가 되게 마, 많을 거예요. 사실 좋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 필터링을 다 없이 세상을 보면. 왜 이념의 차이에 화가 내는, 나는 걸까요? 자, 왜냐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고 하니까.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고 저 사람이 옳다고 말하는 게 그래서 짜증이 나니까. 왜냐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이것에서 우월감을 느껴야 되는, 되니까. 저 사람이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우월감을 느끼는 게 싫어서, 우월감을 느끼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이념, 이념의 차이 같은 거에 화, 화 같은 것도 안 날 거예요. 방법론에 집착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뭐 하든 하기 전에 효율적인 방법을 갈구하는데 방법만 찾느라 실행은 안 하게 돼서. 방법론에 집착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 이것도 결국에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거든요. 왜냐면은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효율적인 것도 탄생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효율적인 건 없어요. 이 세상에 건설적인 것도 없고. 근데 어떻게 돼야 된다는 이상, 자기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이상적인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효율적인 것들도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에 집착하게 되는 거고, 그 이상적인 방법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깨달으면 돼요. 내 말 다, 다 일십한다고요? 명언이다. 내, 나쁜 사람은 내 머릿속에서 만든다 이거? 음, 뭐 일십한다 그래. 다시 작성. 에고 강한 친구와 대화가 힘들고 괴로울 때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그 제 트레바리에도 에고 강한 친구 있거든요. 그 친구가 얘기한 거 들을 때 뭔가 힘들고 괴롭다면은 그거는 이 사람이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힘들고 괴로운 게. 근데 에고가 강한 친구가 어떤 말을 하든 뭐 나를 폭력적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면은 그 사람이 뭔 말을 하든 어떻게 살든 이 세상에 정답이 없으니까 괴롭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랑 대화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솔직하게 내 생각 얘기하면서 즐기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이 사람이 에고가 너무 강하니까 이거의 모순점을 하나씩 짚어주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모순점을 짚었을 때 화를 낸다. 난 그래도 재밌을 것 같고, 화내도. 때리지만 않으면 돼. 난 때리지만. 때리지만 않으면 돼. 그쵸? 나랑 안 맞으면은 그냥 안 만나는 것도 방법이죠. 근데 꼭 만나야 된다면은 충분히 안 괴로울 수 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라고요? 그걸 뭐 받아들여야죠. 그러면 제가 엄마의 에고를 받아들였듯이 똑같이 받아들여야죠. 그걸 아무리 백 번 천 번 말한다고 해도 안 바뀌어요. 그거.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거는 태풍의 방향을 바꾸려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못 바꿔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사람을, 사람을 자연의 일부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람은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건 엄청 큰 착각이에요. 사람도 자연의 일부고 태풍과 같아요. 컨트롤할 수 없어. 하나의 자연 현상이야. 하나의 상호작용이에요. 그럼 맞는 사람을 찾아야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냐면 푸엔카레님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 받으면은 그 사람을 만날 필요가 있나? 둘 중에 하나는 바뀌어야 되는데 그 사람은 안 바뀔 거니까 그 사람과 사랑하고 싶다면 푸엔카레님이 바뀌어야 돼요. 남과 비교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비교하지 않으려면? 비교하지 않으려면? 이것도 똑같잖아. 어떤 게 더 낫다는 생각 때문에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초록색 종이랑 파란색 종이가 있어. 근데 이거 비교하면서 스트레스 받아요? 초록색 종이는 초록색 종이고 파란색 종이는 파란색 종이잖아요. 어떤 게 더 좋은 색깔의 종이가 없다는 걸 우리가 아니까 그거가 차이가 있던 간에 아무런 상관이 없잖아. 스트레스 안 받잖아. 비교하는 게 스트레스 받으니까 비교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는 어떤 게 더 낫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잖아요. 어떤 게 더 낫다는 건 이 세상에 아예 없어요. 뭐 더 나은 거 아무것도 없어. 전 초육이라서 친구들도 제가 이런 얘기하면 이해도 못하고 미친놈 취급받았는데 이렇게 제 질문에 대답해 주시니 너무 좋네요.
초육에 이런 질문을 하는 거면 진짜 미친놈 아닌가? 는 장난이고 장난이에요. <laughs> 제가 요즘 점심 먹고 삼십 분 정도 명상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떤 것도 안 느껴져요. 특별한 명상법이 있을까요? 어떤 걸 느끼려고 목적을 갖고 명상을 하면 안 돼요. 그냥, 그냥 감각에만 집중을 계속 해봐요. 감각에. 뭔가 가, 저는 감각에 집중하는 게 가장 명상이 잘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세상의 팩트는 그거였잖아요. 이 세상, 이 세상의 팩트는 내가 느낀다도 아니고 그냥 느낀다만 있고, 내가 본다도 아니고 본다만 있고, 듣는, 내가 듣는다도 아니고 듣는다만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팩트에만 집중을 해봐요. 딱 눈 감고 딱 팩트에만 집중해. 그러면 되는데 뭔가를 느끼려고 목적을 갖지 말아요. 그냥 팩트에만 집중을 해요. 어, 크림치즈님 빵, 뿡, 붕빵, 붕, 아, 붕어빵. 와, 붕어빵 삼천 원, 붕어빵 삼천 원 잘 먹을게요. 일모님은 돈 받으면 기분이 어때요? 재즈죠. 그리고 저는 인생에 복불복이 많은 것 같아서 건강한 아기를 낳을 수 있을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를 낳는다면 여러 경우의 수를 감당 감당하고 낳, 낳, 낳겠다는 거겠죠? 당연하죠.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게 막 복불복이 많아서 이것도 결혼도 그렇고 아기 낳는 것도 그렇고 막 못하겠다는 거는 진짜 그냥 모든 걸 다 컨트롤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인생은 자기가 펼쳐지는 대로 펼쳐질 텐데. 제가 생각하는 관계는 관계에 거부하는 여자친구와의 미래는 여자친구의 생각이 바뀌어서 하게 되거나 서로 시도하고 거부하다 결국 헤어질 것 같습니다. 순화되어 생각되더라고 일본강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 여기 초육이 있다 그래서 말을 못하겠어요. 초육이랑 여기 미성년자 말하 나 다 미성년자 다 마, 나가면은 말해줄게요. <laughs> 말을 못하겠어. 초육이 있, 있는데 어떻게 말해 내가. <laughs> 철학과 과학은 궁극적으로 어떠한 방식이든 세상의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으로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일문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이 과학을 가지고 세상의 진리를 찾아가려고 하는 거지, 과학 자체가 세상의 진리를 파는 학문은 아니잖아요. 과학을 가지고 팔라고 하는 거지. 과학은 어떠한 방향성도 갖고 있지 않아요. 어떠한 방향성도 없어요. 과학은. 진리에 대해 생각도 하지 않아요. 과학은. 채팅 봐달라고요? 어, 자, 미안해요. 진짜. 아, 오! 저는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집에 티비도 없고 영화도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고 싶지 않은 거는 보러 가자 해도 싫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폐쇄적인 삶을 사는 걸까요? 아, 오천 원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알 원 쓰리 식스 에이 원님. 근데 이 그 너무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영화도 보고 싶은 건 보고 나도 보고 싶은 건 보고 보고 싶지 않은 거는 보러 가자 해도 안 본다고 해요. 제가 라디오 방송하는 게 있는데 거기 사람들이 거기에 누구 영화배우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게스트로 나왔다고 해서 그 영화배우 개봉한 영화 보러 가자고 했는데 재미없어서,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안 간다고 했어요. 네, 너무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그게 폐쇄적인 삶을 사나? 하고 의심이 된다는 거는 외롭거나 뭔가 사람을 더 만나고 싶거나 이런 욕구 때문인가? 그렇다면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하기 싫은 것도 그 사람을 만나는 게 좋으니까 할 수 있다고는 저는 생각하긴 해요.
문화생활 안에서 말 안 통하는 건 감수해야죠. 요즘에는 소비하는 콘텐츠들이 알고리즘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보는 것만 보는 종류만 보게 돼서 다들 관심사가 다양한 것 같아요. 되게 한 곳에 몰려있지 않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고 해서 문화, 말이 잘 안 통하고 그런 경우도 예전만큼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양자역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게. 양자역학 짱 재밌어. 양자역학 진짜 재밌는 거 알려줄까요? 양자역학? 그 이중슬릿 있잖아요. 이중슬릿. 이중슬릿 딱 있어요. 여기 이게 이중슬릿이야. 그래서 전자가 이중슬릿을 통과해. 근데 우리가 관찰하지 않으면은 여기에 간섭 현상이 생긴다 그랬죠. 줄무늬가 막 생겨요. 왜냐면 이 입자가 파동이었으니까. 근데 여기다가 관찰하는 그걸 장치를 둬요. 그러면은 얘가 입자가 돼가지고 그냥 두 줄만 그리잖아요, 정상적으로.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통과하고 나서 이중 슬릿 뒤에 측정 도구를 둬도 얘가 똑같이 입자가 돼서 지나가요. 신기하잖아요? 이게 딱 지나갈 때 파동으로 이, 이때까지는 파동으로 지나갈 테니까 뒤에서 측정하는 거는 이 파동 붕괴에 영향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 분명히 파동으로 통과해가지고 간섭 현상을 그려야 될 텐데 뒤에서 측정해도 똑같이 두 줄이 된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기서 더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더 신기한 거? 더 신기한 게 뭐냐면은 광자를 이게 딱 쏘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특수한 크리스탈을 둬요. 그 특수한 크리스탈은 광자가 지나갈 때 그 광자를 두 개로 만드는 크리스탈이에요. 하나의 광자를 두 개로 만드는 특수한 크리스탈이에요. 이걸 두잖아요. 그렇게 해서 통과를 시켜요. 통과를 시킬 때 한쪽에만 하나의 광자에는 측정 도구를 두고 하나의 광자에는 측정 도구를 안 둬요. 그러면은 측정 도구를 안 둔 광자는 파동이니까 측정을 안 했으니까 간섭 현상을 그릴 것 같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만 측정을 했는데 얘가 입자가 돼요. 똑같이. 얘를 측정하는 순간 얘도 똑같이 입자가 돼. 너무 놀랍지 않아요? 노, 너무 <laughs> 놀랍지 않아요? 얘한테는 시간이 적용되지 않아요. 시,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이 얘네한테 적용되지 않아. 이미 파동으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측정이 당하니까 얘도 입자가 되는 거예요. 아, 개신기해 진짜. 근데 이중 슬릿은 사고 실험이고 실제로 실험하는 실험 아니요. 실제로 엄청 많이 실험할 수 있어요. 근데 이중 슬릿을 통해서 양자적 현상을 그 생각했다는 거는 아니에요. 오, 사고 실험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중 슬릿 실험을 했어요. 슈뢰딩거가 사고 실험을 먼저 하고 진짜 실험은 나중에 했어요. 와, 진짜 양자역학은 아직 인류가 받아들이기 너무 이른 것 같아요 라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받아들일 게 없다고. 받아들일 게 없어요. 그게 양자역학을 해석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받아들일 게 없다. 그냥 그런 거다. 이게 이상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거시적으로 세상을 봐서 그렇거든요. 거시적으로 세상을 보니까 이 모습이 안 보이는 거잖아요. 우리한테는 여기 있는 오렌지 주스가 던지면은 이렇게 가는 게 저희한테는 자연스러운 직관적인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현상이잖아요. 근데 양자세계에서는 여기 있던 게 갑자기 여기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여기서 나타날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이게 이상한 게 아니고 얘네한테는 양자세계에서는 미지세계에서는 오히려 이게 더 이상할 거예요. 걔네가 만약에 사람이었잖아요. 그 전자 광자들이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이상했을 거야. 왜냐면은 걔네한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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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그러니까 걔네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원래 그냥 그런 거예요. 이상한 건 자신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네요. 그쵸? 맞죠? 그냥 이, 뭔가가 이상하다는 건 나한테 친숙하지 않다는 것 뿐이에요. 이상한 건 없다. 걔네는 그게 엄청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달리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이 컨디션이 달리기 하고 나면 그 하루 컨디션이 되게 되게 일정하게 좋아요. 일정하게 좋아. 달리기가 인간의, 인간의 몸이 만들어진 방법이 무거운 거를 막 여러 번 들라고 만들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헬스는 되게 비자연스러운 운동이거든요. 그냥 우리 몸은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아가지고. 근데 우리 몸은 엄청 오래 뛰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뛰는 것만큼 정말 자연스러운 운동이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 인간이 사냥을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달리기를 해서 초식동물을 쫓아가는데 초식동물은 네 발로 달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빨리 달릴 수 있지만 그 대신 오래 못, 못 달리거든요. 제, 대부분의 초식동물들이. 근데 인간, 인간이 모든 동물 중에서 가장 오래 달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아니겠지만 원래 인간들은 한 열 몇 시간이고 달릴 수 있대요. 왜냐면은 네 발 동물은 이렇게 이렇게 막 온몸을 사용해서 이렇게 뛰어가는데 인간은 딱 이렇게 기울여가지고 다리만 이용해서 가잖아요. 딱 기울여가지고 중력을 이용해서 몸이 떨어질 때 다리를 한 발 딛고 떨어, 몸이 떨어질 때 다리를 한 발 딛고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달릴 때 엄청나게 에너지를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동물 중에 가장 오래 달리는 동물이다. 그래서 초식동물을 어떻게 사냥했냐면은 계속 그냥 쫓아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다 보면은 얘가 막 도, 도망갈 거 아니야. 엄청 빠른 속도로. 그러면은 도망가다가 아 이제 안 오겠지 하고 쉬어. 힘드니까. 근데 인간은 안 쉬고 계속 뛰어. 뚠뚠뚠뚠. 창 같은 거 하나 들고 계속 뛰어. 땅땅땅. 그러면 얘가 또 보고 아씨 또, 또, 또 쫓아오네 하고 막 존나 뛰어. 존나 뛰어서 도망가는데 이제 안 쫓아오겠지 하, 하는데 인간은 계속 뛰어. 계속. 그, 그렇게 하다가 계속 도망가다 도망가다 도망가다가 이제 더 이상 때려 죽여도 나는 <laughs> 더 이상 못 가겠다 했을 때 인간은 안 지치고 와가지고 잡아요. 그렇게 사냥했대요. 지금도 그렇게 사냥하는 부족이 있어요. 초식동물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싫었을까? 내가 더 이상 움, 더 이상 달릴 힘이 없어가지고 만약에 죽임을 <laughs> 당한다면은 그게 얼마나 싫었을까? 전일봉님이 말하신 것들 중에 말로는 세상을 절대 설명할 수 없다는 말은 그 사람을 말해주는 자기소개서다라는 말이 가장 머리가 띵했는데 그런 생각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쵸? 진짜 짱이잖아요? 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그냥 그런 생각 어떻게 했을까? 나도 그거를 처음에 깨닫고 나서 와 진짜 개쩐다 싶었거든요. 정확히 깨달은 시점도 기억나. 내가 본가의 거실에서 소파에 희망님은 너무 너무나도 사랑해서 나와 하나가 되었다고 느끼는 존재가 시한부 선고를 받은 사람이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으면 안락사를 주저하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나. 나는 그냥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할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근데 만약에 불구다, 그래서 말도 못하고 표현을 아예 못한다, 고통을 받고 있다 안 받고 있다를 판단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고통을 받고 있다는 거를 과학적으로 알 수 있으면 나는 안락사를 할 것 같은데 고통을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 내가 정확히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식물인간 상태라고 해서 고통을 받는다고 단언할 수 없거든요. 식물인간 상태가 아이러니하게 오히려 더 행복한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뇌가 디엠엔 다 망, 망가지고 막 그러면서 어쩌다 과학 채널에서 철학자가 되는지. 그냥 저는 처음부터 과학, 과학 자체가 좋아해서 과학 시, 채널 시작한 거 아니에요? 나는 누구고 이 세상은 뭔가 그거를 탐구하고 싶었는데 과학이라는 도구를 사용한 거지. 그래서 원래 철학 채널이었는데 과학을 끼워 넣은 거죠.